아, 피곤해도 쉴 틈이라고는 없군요. 사령관 깨워서 죄송합니다. 하지만 카빌 장군께서 비상회의를 소집하셨습니다. 어, 시작하네요.
오랜만이야, 사령관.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있네. 좋은 소식은 고향에 다시 돌아와서 기쁘다는 것이지. 나쁜 소식은 우리 유투 잠수함이 소련군 함대가 남태평양으로 들어가는 걸 목격했다는 거야. 블라디미르 장군은 진주만의 태평양 사령부를 노리고 있는 것 같아. 하지만 자네가 있으니까 난 별로 걱정하지 않아. <laughs> 그놈의 불독처럼 생긴 블라디미르에게 하와이식으로 인사를 해주게. 아, 그리고 자네도 커피나 한잔 해야겠는데 꼴이 그게 뭔가. 음, 꼭 올빼미처럼 눈이 퀭하구만.
전투지휘소 준비 중 스탠바이. 이지스 순양함은 모든 파일럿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세계 최고의 대공병기입니다. 카카, 우리 항공모함은 연합군 해군의 꽃입니다. 항공모함에 탑재된 항공기들은 먼 거리에서 적의 목표물을 순식간에 강타할 수 있습니다. 원격 지휘장치 접속 완료. 건설합니다. 훈련 중. 새 집합지 지정. 새 집합지 지정. 유닛 생산 완료.
출격 준비 완료. 그럼 날아볼까?
새 집합지 지정. 유닛 생산 완료. 새 집합지 지정. 유닛 생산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전원 점화. 그럼 날아볼까?
통신이 들어옵니다.
로켓 공중 이동 개시 완료.
각하, 상황이 심각합니다. 즉시 지원 병력이 도착하지 않으면 우리는 끝장입니다.
유닛 생산 완료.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채널 이상 무.
유닛 생산 완료.
방향 전환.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방해 시스템 이상 없음. 건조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작전 명령 하강 바람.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격렬합니다. 머리카락 보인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작전 명령 전투 위치로. 하방 도착.
미션 성공!